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자가 말한 가장 이상적인 인간상, 군자에 대하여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공자가 활동했던 춘추시대에는 정글의 세상이었습니다. 옳고 그른 것을 따지고 추구하는 것보다 약한 국가나 그 백성들을 죽이고 빼앗아 강한 자는 더 강해지고 부자가 되는 정의롭지 못한 시대였습니다. 영화 배트맨 시리즈의 배경으로 등장하는 정의와 법질서가 무너져버린 고담시티가 바로 춘추전국 시대의 상황이었던 것입니다. 이런 시대에 공자는 멋진 슈퍼히어로 배트맨이 아니라 그 도시의 정의로운 평범한 경찰관 고든 경위 정도 될 겁니다. 이런 시대에 공자는 이상적인 인간상을 이야기합니다. 군자는 의의 뜻을 두고 소인은 이익의 뜻을 둔다. 의란 무엇일까요? 의는 올바름, 정의로운 것을 추구하고 사사로움을 멀리하는 마음입니다. 공자는 논어에서 이를 더 자세히 설명합니다. 군자는 어찌하면 훌륭한 덕을 갖출까 생각하고 소인은 어찌하면 편히 살 것인가 생각한다. 공자가 생각하는 군자는 어지러운 시대에 자기 한 몸이나 가족만을 생각하는 이기적인 인간이 아닌 그 시대의 아픔을 품는 큰 마음을 가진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예시로 사마천의 사기에 등장한 고대 은나라 말 고죽국의 왕자들이었던 백이와 숙제의 이야기를 말합니다. 아버지는 동생 숙제에게 왕위를 넘겨주려 하자 동생은 왕위를 형 백이에게 양보합니다. 그러나 형 백이는 아버지의 뜻을 따르며 타국으로 도망쳐버립니다. 그러자 동생 숙제도 왕위를 버리고 타국으로 달아나 버립니다. 서로가 권력과 부를 움켜쥐려고 형제도 죽이고 부모도 죽이는 그 암울한 춘추시대에 공자는 오래전 백이와 숙제의 이야기를 꺼내며 군자를 이야기합니다. 공자는 그의 제자 자공과의 대화에서 자공의 질문이었던 백이와 숙제도 인생을 후회했을까요? 에 대답합니다. 의를 구하여 의를 얻었으니 무슨 후회가 있었겠느냐? 다시 배트맨 이야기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암울한 고담시티, 정의와 원칙도 힘과 돈 앞에 굴복한 시대에 자신의 편안함을 내려놓고 밤마다 그 도시의 정의를 구현하는 한 사람이 브루스 웨인입니다. 비록 폭력적인 방법을 쓰는 한계는 있었지만 사사로움을 멀리하는 군자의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